여러분 안녕하세요. 명품 기본 이론서 1강입니다. 1강부터는 1과목 판매관리 중 챕터 1에 해당되는 내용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강에서는 인바운드 텔레마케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마케팅 관리사에서는 여러분들이 인바운드 텔레마케팅과 아웃바운드 텔레마케팅에 대한 개념을 좀 명확하게 가져가셔야 됩니다. 많이 출제되기도 하고요. 이렇게 구별을 해야지만 다른 문제도 좀 풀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인바운드 텔레마케팅이다 얘기하고 있고요. 아웃바운드 텔레마케팅이다 얘기하고 있는 기준을 보겠습니다. 자, inbound는 우리는 어떤 콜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냐면요. 우리는 이것을 수신콜이다 얘기하고 있고요. outbound는 그럼 뭘까요? 상담원이 직접 전화를 하고 있는 우리는 발신콜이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수신콜이기 때문에 누가 전화를 걸고 있어요? 고객이 전화를 걸고 있죠. 어디서? inbound에서는요. 그러면 outbound는 상담원이 전화를 거니까는 상담콜. 그렇지 않아요? 기업이죠. 기업에서 전화를 걸고 있다. 그래서 inbound는 고객 주도형의 전화고요. 그리고 outbound는 기업 주도형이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명확하게 여러분 개념에 대한 분류를 하고 우리 인바운드 텔레마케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바운드 1번, 인바운드 텔레마케팅의 개념입니다. 고객 상담센터 또는 콜센터로 걸려온 누구의 전화예요? 고객의 전화에 대해서 그 문의사항에서 답변을 해주고요. 또는 고객의 불만사항에 대해서 어떤 작업을 할까요? 접수를 해주겠죠. 접수를 하고 있습니다. 또 상담도 진행하고 있어요. 또는 해결이 어려운 상황은 해당 부서에 전달을 해서 좀 문제에 대해서 제시를 하고 또 고객에게 그 문제 해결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자, inbound라고 해서 판매가 없는 건 아니에요. 홈쇼핑을 통해서 고객이 보셨죠? 어디에 전화를 걸어요? 자, 인바운드 텔레마케팅의 상담실에 전화를 걸어서 고객이 주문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바운드 텔레마케팅은 상담과 주문과 접수와 그리고 안내까지도 이루어지고 있는, 또 문의까지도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프로세스다, 그런 행위가 있다라는 걸 여러분이 머릿속에 넣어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인바운드 텔레마케팅의 개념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특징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어요. 자, 누가 주도해요? 누가 전화를 걸어요? 수신콜이고 우리가 고객 주도형이다. 자, 능동적이고 주도적인 고객 주도형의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특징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주 하는 질문, 자주 하는 질문에 어떤 시트를 활용하고 있어요? Q&A 시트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텔레마케팅에서 여러분 너무나 자주 나오는 게 있습니다. 스크립트라고 있지요. 그럼 스크립트는 inbound에서 활용도가 높을까요? outbound에서 활용도가 높을까요?
네, 여러분, 스크립트는 outbound에서 활용도가 높고요. inbound에서는 자주 하는 질문에 대한 Q&A 시트의 활용도가 높다라는 거 지금 바로 머릿속에 넣어두시기 바랍니다. 자, 3번 보겠습니다. 인바운드 텔레마케팅에서는요, 대기시간 관리가 상당히 중요해요. 우리가 고객센터로 전화를 걸었는데 대기 시간이 너무 길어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어떤 걸 경험한 거예요? 고객의 불만족, 부정적인 상황을 경험하게 되지요. 특히 홈쇼핑에 전화를 걸었는데 대기 시간이 길어진다면 고객의 구매를 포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기 시간 관리가 인바운드 텔레마케팅에서 상당히 중요하고 고객의 응대를 통한 상담원의 응대 스킬, 고객을 만족시킬 수 있는 이런 응대 스킬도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4번 보겠습니다. 기업을 대표한다라는 생각에 책임감과 그리고 고객의 장황한 이야기죠. 고객 입장으로 얘기하고 있는 고객의 장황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고 해결하려는 인내심도 요구되고 있다. 어디서요? 인바운드 텔레마케팅에서 요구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다시 정리를 하자면 고객 주도형이고요. 또 Q&A 시트를 활용하고 있다. 대기 시간 관리가 중요하다. 그리고 책임감과 인내심이 요구되고 있다라는 거 특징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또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아까 대기 시간 관리가 중요하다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인력이 어떻게 됩니까? 우리 상담원의 scheduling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인입콜이 증가했을 때 또는 상담원들이 scheduling을 통해서 인입콜이 증가했을 때 좌석에 착석하는 거, 이런 것도 인력 배치의 중요한 요소다라고 볼 수 있겠지요. 자, 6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이렇게 상담원의 서비스 마인드를 통해서 지속적인 고객과 관계를 유지하고 싶은 것이고요. 그리고 이를 통해서 좀 더 만족된 경험으로 서비스 마케팅을 실현하고 있는 것도 인바운드 마케팅의 특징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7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RS 시스템, 우리가 콜센터에 전화를 걸었을 때 상담원이 직접 받아주는 경우는 거의 없지요. 자동응답 시스템을 통해서 상담원과 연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ARS 시스템도 우리는 인바운드 텔레마케팅의 한 분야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런 수신자 부담 전화 080 전화도 텔레마케팅, 인바운드 텔레마케팅의 한 분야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인바운드 텔레마케팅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중요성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1번 볼게요. 1번을 봤더니 여러분 이런 말이 있습니다. 고객의 기대를 관리한대요. 이게 왜 중요할까요? 고객의 기대를 관리한다는 것. 자, 고객의 기대라는 건 그래요. 자, 고객이 기대를 하고 있는데 실제 서비스가 만족되지 않았거나 또는 만족됐거나라는 상황입니다. 기대한 것보다 실제 서비스가 좋았어요. 자, 우리는 이것을 뭐라고 얘기해요? 그렇죠. 고객 만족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기대한 것보다 실제 서비스가 좋지 않았어요 라는 상황이에요. 우리는 이것을 뭐라고 얘기하고 있죠? 불만족의 상황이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대관리라는 게 결국 뭐냐면 고객의 만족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지요. 자, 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은 불만을 느꼈다면 기업의 채널, 기업의 창구를 통해서 불만을 접수하고 있습니다. 인바운드 텔레마케팅을 통해서 고객의 불만을 접수하고 또 신속하게 해결해 줌으로써 고객의 이탈을 방지할 수 있겠지요. 자, 4번 보겠습니다. 상품의 구매와 관련됐대요. 우리 4번은 어디서 얘기하고 있냐면 여러분 홈쇼핑에 관련된 얘기입니다. 어디요? 홈쇼핑에 대한 이야기예요. 홈쇼핑이 예전에는 거래를 위한 마케팅이었지만 이젠 고객의 문제 해결뿐만이 아니라 고객이 지속적으로 거래해온 내용을 통해서 고객별로 맞춰갈 수 있는 개인화 서비스까지 추구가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인바운드 텔레마케팅을 통해서 관계 마케팅의 변화도 가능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인바운드 텔레마케팅에 대한 중요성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기업에서 3번입니다. 인바운드 그럼 텔레마케팅을 도입하려면 몇 가지의 점검사항이 있습니다. 이것을 세 가지로 보고 있는데요. 고객 정보가 있습니다. 고객 정보에 따라서 어떻게 맞춰주고 또 관리할 것인가 고객 정보에 대한 활용 능력이 필요하고요. 상담원들의 동기부여가 있어야 되겠죠. 공정하고 그리고 열심히 일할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성과 분석 시스템과 계속 통합 품질을 위해서 개선 사항에 대한 피드백의 활용 여부도 또 도입 사항, 점검 사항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자, 고객에게 상담을 해드려야 되겠죠. 고객의 문제를 해결하고 또 접수하고 안내할 수 있는 소비자 상담 창구 운영 능력도 도입 시 점검 사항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물을 수 있어요. 다음 중 인바운드 텔레마케팅의 도입 시 점검 사항으로 거리가 먼 것은 라고 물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 가지에 해당되지 않는 것을 찾아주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우리 인바운드 텔레마케팅의 활용 분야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중요해서 자, 여기는 우리가 별표를 한 3개 정도 드리고 싶네요. 별표 3개 정도 드리면서 보겠습니다. 인바운드 텔레마케팅을 그러면 어떤 부분에서 활용하고 있는지 우리 기업적인 거 먼저 보겠습니다. 기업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AS를 접수한다든지 교환 환불을 진행한다든지 상품 관련 문의사항에 대해서 해결해주고 있지요. 자, 서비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만을 접수하고요. 뭐 예약 예매 당연하고 거고 우리 자동차 고장 났을 때도 고객센터에 전화를 걸고 있지요. 그래서 고장 접수도 해당되고 있습니다.
홈쇼핑을 뭘까요? 주문, 배송, 마찬가지로 상품과 관련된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업적인 업무도 inbound에 해당되지만 국가 공공기관도 인바운드 텔레마케팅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민원을 접수하는 거 해당될 수 있겠죠. 그리고 긴급 구조 요청도 바로 인바운드 텔레마케팅에 해당된다는 것 여러분이 꼭 봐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간혹 가다가 아, 국가기관과 공공기관은 inbound가 포함이 아니다. 인바운드 텔레마케팅이 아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닙니다, <laughs> 여러분. 인바운드 텔레마케팅에 해당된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활용 분야는요, outbound와 섞어서 다음 중 인바운드 텔레마케팅의 활용 분야가 아닌 것은 라고 찾으라는 문제가 반복해서 출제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보신 화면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이해를 하시고 넘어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인바운드 텔레마케팅의 상담입니다. 이 상담은 뭐 7단계라도 얘기할 수 있고요. 뭐 6단계, 5단계로도 줄여서 얘기할 수 있습니다. 거의 흐름은 똑같다는 거 여러분이 알면서 이해하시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인바운드 텔레마케팅이라 해서 상담 준비가 생략해도 되나요? 그렇지 않아요. 자, 인바운드 텔레마케팅도요. 여러분 꼭 상담 준비가 필요합니다. 다음 중 인바운드 텔레마케팅에 대한 설명으로 바르지 않는 것은 여러분 뭐라고 나올 수 있어요? 자, 상담 준비가 필요 없다라고 나올 수 있어요? 아닙니다. 필요하죠. 뭐에 대해서? 시스템이 원활하게 작동되고 있는지 점검해야 되겠죠. 그리고 뭐예요? 아침에 출근하다 보니까 지하철에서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고객의 전화를 받는데 살짝 짜증이 묻어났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친절마트 상담원 김현주입니다. 오, 용납되지 않지요? 그렇죠. 그래서 컨디션 관리와 함께 서비스 마인드를 고취하는 이런 자세도 필요합니다. 고객의 문의사항에 대해서 정확한 답변을 드리려면 뭐예요? 정보에 대해서 숙지하는 것, 정확한 정보 관리도 필요하다라는 부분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중요한 거는 인바운드 텔레마케팅도 상담 준비가 필요하다라는 부분이에요. 자, 그럼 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아, 아침에 출근하면서 힘들었지만 그래도 고객 만족을 위해서 좀 더 친절하게 전화를 받아야 되겠다. 전화를 받았습니다. 따르릉 따르릉. 네, 고객님 안녕하십니까? 친절마트 상담원 김현주입니다. 네, 거기 친절마트 콜센터죠? 아, 네, 고객님 맞습니다. 제가요, 일주일 전에 밥솥을 샀는데요. 밥솥이 고장이 났어요. 아, 네, 고객님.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몇 가지 확인 후 신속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고객님, 실례지만 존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홍길동이요. 아, 네, 홍길동 고객님이시군요. 고객님 혹시 고객번호 기억하고 계십니까? 1, 2, 3, 4, 5, 6, 7, 8요. 네, 고객님 소중한 정보 확인 감사합니다. 또는 아, 네, 반복해 줄 필요도 있겠죠? 1, 2, 3, 4, 5, 6, 7, 8. 네, 고객님, 고객님의 소중한 정보 감사합니다. 라고 응대가 이루어졌습니다. 자, 뭐 한 거예요? 전화 응답도 했고요. 아, 고객님, 나 친절마트 상담원 김현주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지요. 저에 대한 소개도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어떤 게 또 있었어요? 고객님, 실례지만 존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고객 확인, 고객 번호 확인도 있었지요. 이렇게 자, 상담 준비와 함께 전화를 받았다 라고 한다면 상황에 따라서는 고객 확인도 들어갈 수 있다. 전화 응답과 자신의 소개, 고객 확인입니다. 자, 고객이 얘기하셨습니다. 밥솥이 고장 나셨대요. 자, 고객의 니즈를 경청을 통해서 파악하고 문제 해결을 해드려야 되겠죠. 자, 고객님께 말씀드렸습니다. 고객님, 신속하게 저희 매장에 방문해 주신다면 바로 AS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문제 해결에 대해서 도움을 드렸습니다. 고객이 얘기해요. 그래요? 그럼 제가요 10일 날 10시 정도에 방문하고 싶은데요. 아, 네, 고객님. 그럼 10일 날 10시로 예약 접수해드리겠습니다. 자, 확인하셔야 돼요. 뭐요? 네, 고객님 다시 한번 확인해드리겠습니다. 자, 10일 날 10시 AS 접수되었습니다. 고객님 혹시 추가로 문의사항 있으신가요? 라고 물었습니다. 지금 뭐 하는 작업이었어요? 고객에 대한 동의와 확인하는 작업이죠. 아니요. 아니요, 추가 문의사항은 없습니다. 아, 네, 고객님 감사합니다. 고객님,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상담원 김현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통화를 종결했지만 고객과 관계 형성을 위해서 끝 인사를 하셨지요. 자, 이렇게 해서 전화가 끝났습니다. 그러면 상담원은 아무것도 안 하나요? 그렇지 않아요. 해당 부서에 뭐 해야 되죠? 피드백을 전달하는 업무까지 바로 인바운드 텔레마케팅의 흐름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인바운드 텔레마케팅의 업무 목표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복적인 내용이지만 너무나 중요한 키워드이기 때문에 여러분과 함께 좀 볼게요. 자, 고객 만족된 상담을 통해서 뭘 한다? 고객과 지속적인 관계를 유지한다. 아, 우리 텔레마케팅 관리사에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고객과 지속적인 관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자주 하는 질문에 대해서 뭘 활용하고 있다? Q&A를 활용해서 신속하게 상담을 진행한다. 자, 기업의 우수 고객에 대해서 서비스 마케팅 일환으로 차별화 서비스를 제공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수 고객을 위한 전담 상담원을 운영하고 있는 이런 차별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콜센터도 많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뭐다? 인바운드 텔레마케팅을 통해서 우리 업무를 목표로 삼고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자, 우리 2번 보겠습니다. 인바운드 텔레마케팅의 성공 요소에 대해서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 화면에 보시면은 성공 요소는 조직적인 요소와 개인적인 요소로 나눠서 보고 있는데요. 텔레마케팅 관리사 시험에서는 이렇게 개인적인 요소, 조직적인 요소를 구분하는 이런 문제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예를 들어서 내부 요인, 외부 요인 이렇게 개념을 구분해서 이해하는 질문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보시면은요, 우리 조직적인 요인과 개인적인 요인을 확실히 구별해서 학습을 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1번 조직적인 요인입니다. 텔레마케팅에서 중요한 거는 대기관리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고객의 불만족을 낳을 수 있고요. 그리고 홈쇼핑의 주문의 성과를 저하시킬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지요. 그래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조직적인 요인에서 어떤 것이 들어간다? 그렇죠. 인력에 대한 유연성 있는 인력관리, 바로 scheduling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인임콜이 증가했을 때 고객의 대기 시간은 불만족을 경험할 수 있다. 그래서 어떻게 해라? 인입콜이 증가했을 때 대기 시간을 측정하고 또 상담원의 효율적인 관리가 필요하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밑에 봐도요. 마찬가지 대기 시간 관리예요. 그래서 고객이 전화했을 때 고객님, 지금은 전화량이 많아. 통화가 상담원의 연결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예상되는 고객 대기 시간은 몇 분입니다. 라고 얘기해주고 있지요. 이렇게 고객에게 왜 대기 시간이 길어지고 있는지, 내가 어느 정도의 대기를 해야 되는지를 안내해주면은 고객의 체감으로 느끼는 대기 시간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고객에게 좀 더 한가한 시간, 바로 상담이 가능한 시간을 안내해드리는 것도 뭐가 될 수 있어요? 그렇죠? 대기 시간의 관리 시스템도 될 수 있습니다. 자, 신속한 전화 응대와 저 전화가 끝난 후에 문제 해결을 한 후에 관련 부서에 피드백을 한다든지 불만에 대해서 접수했다면 잘 해결되는지 확인을 한다든지 이런 사후 관리도 조직의 성공 요인이다, 조직적인 성공 요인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성공 요인, 개인적인 요인 볼게요. 고객 지향적인 텔레마케터의 고객 지향적인 서비스 마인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 반복해서 나오고 있지요. 책임감, 인내심도 개인적인 요소라 보고 있습니다. 자, 고객의 문의사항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신속하고 정확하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정보의 지식과 기술을 습득한 것, 이것도 개인적인 성공 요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성공 요인에 대해서는 조직적인 요인과 개인적인 요인을 여러분 구별해서 좀 숙지를 해 두시기 바라면서, 자, 인바운드 텔레마케터에게 요구되는 자세 한번 보겠습니다. 앞에 내용이 반복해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요구되는 자세는 여러분들이 인바운드 텔레마케팅을 정리한다라는 생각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고객 만족 실현을 위해서 노력한다. 경청하고 집중한다. 자, 고객 불만을 해결하려는 적극적인 자세, 통화의 효율성을 향상하려는 자세, 고객 입장을 이해하려는 자세, 기업을 대표하려는 책임감과 인내심 포함되겠죠. 전문적인 커뮤니케이션 능력, 그리고 윤리의식과 함께 전문적인 고객 응대 기술을 습득하는 능력, 바로 이런 것들이 인바운드 텔레마케터에게 요구되는 자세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 1강 인바운드 텔레마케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